여러분 안녕하세요, 포레톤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또 오랜만에 라이딩을 하게 돼갖고, 예, 저번 주 한 주 거의 안 한 것 같아요. 어젠가 그제 비 오는, 비 오기 전에 잠깐 했던 거? 예, 그게 다인 것 같아요. 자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하루 종일 지금 타다가 이제서야 들어갑니다. 중간에 많이 쉬기도 했는데, 와, 오늘 엄청 더웠어요, 여러분. 여름 날씨 같았어요, 여름 날씨. 아, 근데 이제 해 떨어지니까 좀 시원하네. 아이고야. 그러니까 여름에는 이제 사실은 전 낮에는 못 하겠더라고요. 너무 피곤하고 더 지쳐. 네, 밤에 이제 야라를 많이 하는데 야간 라이딩이 훨씬 좋아요. 똑같은 게, 물론 여름이래, 여름이니까 밤에도 덥지만 그래도 낮보단 낫죠. 아, 아, 나 지쳐서 집에 가서 빨리 밥 먹어야 되겠습니다. 기운이 없어요 이제. 아, 여기까지 간신히 왔는데 오늘은 서울 쪽으로 좀 넘어갔다가, 예, 지금 돌아가는 길이라. 근데 마침 <clears throat> 이전 카페에 계셨던 회원님께서 아, 맞은편에서 오시길래 방금 전에 저를 알아봐 주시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제 제 브롬톤이 눈에 띄니까 브롬톤 보고 알아보시더라고요. 포레톤님 아니세요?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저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 만나긴 만나는데 한 번씩 누구든 저는 거의 만난 일이 없거든요. 왜냐면 저는 누구나 다 아는 곳을 잘 안 다녀요. 누구나, 누구나 다 모르는 곳을 다니지. 그래서 마주치는 일이 거의 없었는데 오늘 그 형님이신데 저희 같은 용인에 사세요. 여기 구성 쪽에 사시는데, 네, 거기서 만났습니다. <laughs> 기흥호수공원 한 바퀴 돌고 가신다고. 네, 그래서 잠깐 담소를 좀 나누고, 아, 저분은 엠티비 전문적으로 타시는데, 네, 자전거가 항상 보면 멋있어요. 저분 거는 엠티비가 또 멋쟁이세요. 패션도 좋아. 자전거 패션도. <laughs> 아.
아, 오늘은 아, 이제 좀 걸어가야 되겠네. 끌바를 해야 되겠습니다. 아, 지쳤어. 아우, 야. 예, 이 단짜리 가지고 서울 갔다 온다는 게 쉬운 거 아니거든요, 여러분. 네, 저는 몇 년을 했습니다. 몇 년을. 뭐 매일같이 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단으로 서울을 간다는 건 점프하지 않고서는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. 아, 야, 야, 발바닥이 너무 아프네 이제. 야, 다리에 힘도 없어. <laughs> 내가 자전거에 지금 끌려가고 있지. 아, 아이고야. 어. 아, 나 피곤하다 이제. 밥도 밥이지만 너무 피곤해. 안장 코를 내가 이렇게 올리지는 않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올라가 있는 느낌이 들지 이거? 아, 죽을 것 같아요 지금. 기운이 없어, 기운이. 어우, 지금 전기 자전거인가? 삼 년 차네. 아, 정말 좋겠다. 뒤에 캐리어가 넓어가지고 삼 년 차라 뭐 싣고 다니기는 진짜 좋겠다. 자, 여러분, 저는 이제 너무 지쳐가지고 <laughs> 말할 힘도 없습니다 지금. 예. 아, 또 다음 새로운 한 주 멋지게 보내시고요. 화이팅 하십시오. 날씨가 급 더워졌어요 보니까. 이제 봄 없이 그냥 여름으로 막 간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더 잘하셔야 됩니다. 포레톤이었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안녕.